자, 이제 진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하트 모양, 자동차 모양, 별 모양. 이걸 가장 아름답게 예술적으로 뽑아낸 두 명이 우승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지금 시간 제한 있나요?
십 분입니다.
Oh my.
빠빠빠 빠빠빠 빠바빠바빠바빠 빠빠빠 빠빠빠.
오!
빠바빠.
오!
오! 채영이 왜 이렇게 잘해?
어, 뭐야?
빠바빠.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와!
오!
왜 잘해? 다들 왕년에 많이 해봤나봐요.
그리고 이거는
지연은 뽀개기 스킬을 쓰고 있어.
찐 주최 측님께서 엄청 잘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동작 그만.
아니요, 이거 근데 예, 예술성이잖아요.
알겠다.
예술성.
지지 마시어요. <laughs> 아니 무슨 말투야 아까부터.
조선시대 말투. 지지 마시오요.
잘한다.
잘한다.
천사들도 해봐도 될까요?
해보시오.
천사들도 해볼래요.
화면만 가리지 않게 하시고.
우리 가져와서 하자.
좋아요.
아, 손에 땀나요. <laughs> 손에 땀나서 뭐가 안 돼요.
그 땀으로 녹이는 것이다.
그건가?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괜찮아?
어?
어? 어? 예술성.
어? 팡! 저, 저는 잠깐 예술성을 위해 불을 쓰고 오겠습니다.
아, 반을 불에다가 대, 대도 돼요.
어렵네.
저는 새로운 방법을 택하겠어요, 여러분.
뭐야, 도시언니 왜 이렇게 잘해?
나 그냥 다른 것도 만들어볼래.
어, 뭐지?
다 만들었어.
멋있다.
어, 다 했대. 어, 뭐야, 언니.
오!
아, 언니!
자, 다 된 사람 하나씩 플로리에게 심사를 받는다.
그럼 저 쟁반 자체.
이래도 My heart keep up with.
아, 알겠어. 이거 잘하는 것 같아.
음, 맛있어.
이래도 잘했어요.
어, 저는 끝났습니다.
자, 가서 보여주도록 하지.
아주 잘하는구만.
여러분, 저는 포인트가 있어요. 별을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손잡이를 만들었습니다.
오! 언니!
이렇습니다.
아, 이거 아니다, 하트구나.
여러분들 뭐라고 했습니까? 예술성이 포인트예요. 뭐라고 했죠?
이게 바로 예술이지.
예술성.
예술? 잠깐만, 뭐,
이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거 안 찍혔 이거 안 찍혔죠?
왜요?
언니가
지금 방금 고은 언니가 짱 떨어뜨렸는데
얼굴이에요. 여러분, 포인트는 뭐다?
자, 일단 지금 심사 중이라서.
예술성. 예술성. 예술성.
저는 상어별이에요. 상어별.
자, 어필 시간은 끝이다.
네.
한 번뿐이라고.
나 한 번만 말해도 돼?
네, 이제 말해도
저 뒤에서 꼼질꼼질 따라하다가 떨어뜨렸는데 정확히 하트 모양으로.
대박이다. 우와, 이건 운명이야.
예술이다.
You are my destiny.
이것도 먹자.
자,
됐지? 이제 먹어도 돼?
근데 저희 이거 투표, 투표라 해야 되나?
지금부터
그립톡 만든 거예요. 그립톡이요?
자, 주최 측 일로 와.
응, 네.
지금부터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지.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첫 번째, 자, 일, 이, 삼 번으로 하겠다. 일 번은 하트, 이 번은 별, 삼 번은 자동차로 진행하겠다. 지금부터 여기 숫자를 올려주도록.
이 번이 별인가요?
실시!
네.
이 번이 별.
투표!
실시!
투표!
이 번.
삼 번이!
와, 아트다.
Yes, be my number one.
진짜.
날 찾지 말아줘.
삼 번 제발 삼 번. 플로리 삼 번.
날 찾지 말아줘.
이게
Two different years.
너 때문에.
자동차가 있었냐고요? <laughs> 아, 자동차가 있었어요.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여러분 이건 아트예요, 아트.
자, 삼 번, 이 번이 많다.
이 번이 많아요.
일 번, 많아요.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번이 많습니다.
이 번이 조금 많다.
귀염둥이들도 있습니다.
<laughs> 어, 삼 번도 많은데?
음, 그것도 있구나.
어, 삼 번도 많다.
그러니까.
어, 근데 일 번도 또 이렇게, 어, 일 번이 많네, 갑자기.
일, 일, 오, 이.
삼. 뭐야, 아,
하트가 이였다.
이거 어려운데?
일 번 아니면, 일 번이랑 삼 번도 많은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해야 되나?
자, 그러면, 자, 무효표도 계속 나오고, 일, 이, 삼이 좀 많이 나오는데, 그중에서도 일, 이가 맞나?
아니면 주최측이.
왜요?
이가 많지.
네, 일, 이가 많았던 것 같아.
일, 이가 많은 관계로 일, 이 중에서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다.
오케이 바리.
어, 두 명 뽑는. 두 명. 아.
아, 그런가?
한 명 탈락.
한 명만 탈락.
아, 그러면 일, 이 번이 우승하는 걸로 하겠다. 한 번 더!
죽었어.
한 번을 다
아, 우와, 촌스러운데요.
아! 이럴 순 없다! 바닥에 소스 뿌리는데요?
탈락!
나는 피카소가 될 거야. 핫소 스키피디.
네!
날 뽑아준 플로리 고마워.
자, 그럼 이제 이 영광에
천사는 주도록 하지.
아, 잘 만들었어.
파란불이 나을 것 같아요.
별 돛담배.
자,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면 우리 이제 마지막 게임을 진행하러 가도록 하지.
이쪽으로 오세요.
마지막 연기다.
맛있군. 맛있어. 아, 우리는 안 죽어?
아, 어떡해.
천사는 안 죽어.
소스.
습관성.
괜찮아.
맛있군.
자, 이쪽으로.
진짜 맛있어.
이쪽으로.
여기.
야, 이거 포즈 잡고 있어도 돼?
우리 야 스카이니까 여기 있자.
스카이.
자, 천사들은 거기 있고.
다음 게임에 온 걸 환영하지.
이제 마지막이다.
음. 자, 이번 마지막 게임은 사방치기, 즉 땅 따먹기다.
오.
어.
아, 깨어나라, 깨어나라.
아, 일으켜줘.
일어나시오.
아침이에요?
어떻게 하는지 룰을 설명하면서 보여주도록 하지.
사방치.
공기가 어디 있어? 자, 흰 돌과 검정 돌로 진행이 되네. 일단 얘 이거 하나로 한번 해볼게요.
비 맞으면서.
네.
일 번에 딱 던져놓고 자, 깽깽 이렇게 딴딴딴딴딴
세 명 다 열애보.
최고.
딴딴딴딴 해서 여기서 손을 안 짚고 여기 이렇게 돌을 주우면 되는 겁니다.
오! 아주 깔끔한 설명이었다.
그런데 선을 밟으면 안 돼요.
아, 만약 선을 밟는다?
바로
죽음이다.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해가지고 스카이까지 가면 되는 건가요?
네, 스카이에서 가서 천사들을 만나고 돌을 뒤로 이렇게 쑥 던지면 어, 이거 예를 들어 팔 번에 갔다 그러면 이게 자기 땅인 겁니다.
오케이. 그렇다. 그러면 여기를 밟으면 안 되는 거야.
여기는 이제 본인은 두 발을 밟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아.
전국 스카이 갈 거예요.
저도 스카이 갈 거예요.
서울대 갈 거야.
서영아, 서야.
예서야, 할 수 있어. 어머니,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넌 할 수 있어. 전적으로 믿으셔야
이리
어머니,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자, 일단 돌을 하나씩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돌을 지정 위치에 못 던지면 다음 턴으로.
음.
아, 그렇게 되는 거구나. 네, 알겠습니다.
일단 시작하도록 하지. 자, 검은 돌.
감사합니다.
자, 가위바위보를 하시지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해보십시오.
가자.
가자.
와!
일로 와, 꼬꼬라.
천사들은 선을 밟는지 안 밟는지 봐주세요.
아주 기가 막히게 보겠어.
어, 발을 바꿨어!
어, 바꾸자.
안 돼요. 진짜?
어? 안 돼?
안, 안
몰랐어.
발을 바꾸면 안 돼요? 아, 계속 하래요.
그냥 일단 해보십시오.
오!
자,
발을 바꾸면 안 되는구나.
아니, 그렇게.
이, 이번 다시 하는
아, 계속
성공했으니 계속 하시면 됩니다.
아! 실패!
이거 오케이, 무조건 던져야 돼.
예서야.
안 돼?
일 번에다가 던져.
예서 투.
어, 안 됩니다.
왜?
다, 다, 아, 진짜?
던져야 돼요.
살살 던져, 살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다
오!
네.
밟아! 밟아!
진짜?
탈락입니다.
탈락!
아, 아니래요.
아니에요?
그럼 다음, 아, 그럼 다음
다음 이래 언니.
오케이, 일단 다음.
우선 이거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번부터 하면 되는 거죠?
네. 앉아서 봐야지.
일, 일, 이렇게요?
그럼 맞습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데? 땡이에요?
땡. 아, 네, 아니, 아니.
아, 효과음이야, 효과음.
땡.
천사들이네요.
화이팅! 오, 성공! 잘한다.
오! 어, 이번 여기서 아주 나이스.
맞아요, 맞아요.
오! 손 밟았어, 손 밟았어, 손 밟고 있어.
예, 탈락.
밟았어, 밟았어.
삐. 자,
나 아까 손 밟은 거지?
네.
화이팅, 화이팅!
어, 일 번.
일 번부터 다시 해요.
아, 죄송합니다.
알다. 화이팅! 화이팅!
또, 또, 또.
도!
이렇게, 이렇게 심장 쫄릴 일이냐고.
깨말못이다, 깨말못.
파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삼 번이죠?
네.
성기훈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오! 괜찮아, 괜찮아.
조기훈 할 수 있어!
조기훈 가자!
아주 나이스.
오.
얍, 얍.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안 밟았어. 안 밟았어. 할 수 있어.
이거 진짜.
갑시다.
오!
어.
축하드립니다.
사.
성기훈.
오!
기훈 씨, 화이팅!
짱이다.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얍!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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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와! 역시 댄싱!
왜 이렇게 잘해?
이거는 육 밟고 사 가져가는 거예요?
아니, 오에서
오에서
아, 알겠습니다.
깽깽이로 두 번.
오, 이거 약간 힘들겠다.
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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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그래서 그대로 다시 오세요, 깽깽이로.
와!
이걸 해낸다니.
잘한다! 저 오 번.
오 번.
사, 삼, 오. 야.
오!
필수돼서.
그래요.
이리야, let's go!
오, 화이팅!
자, 자. 와, 멀다.
멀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사 번에서 잡는 거 맞아요.
같은, 같은 타이밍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왜 이렇게 잘해?
육. 아! 실패.
아, 지은아, 제발 잘하려.
아니, 끝날 때까지 모르는 겁니다. 땅 따먹는 거기
박세명 화이팅!
박세명!
박세명 화이팅!
화이팅!
하나, 하나.
잘한다, 잘한다.
이만, 이만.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 다 죽어. 나 어릴 때는 말이야.
오!
줄다리기를.
언니 화이팅!
오! 오!
사 번? 사 번, 사 번. 예.
오!
오! 더워요.
자,
일단 하고.
으아!
아!
네, 안 됩니다.
탈락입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말이죠.
네.
팔 번까지 다 해서 처음으로 땅을 따먹는 사람이 우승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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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저 육부터 하면 되는 거죠?
네.
야, 너 진짜 잘한다, 다람쥐야.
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아, 감사합니다.
아니, 사 번.
몇 번이었지?
사 번.
어, 굴려야 돼.
네, 굴려야겠네, 나도.
이게 굴려야
아니요. 아니요.
도시, 도시가 아니라 누구야?
주체.
세모.
오, 오 번.
오, 언니 잘한다.
와,
성 밟았네, 성 밟았네, 성 밟았네.
아, 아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잘한다, 언니 근데.
저 지금 약간 육에 구에 빠져버렸어요.
저기요, 굴려.
굴려. 그래, 굴려.
완벽했어.
가자.
가자. 사삼공.
탄, 탄.
천사가 도와줄게.
귀여워. 이걸 잡고 가는 거죠.
어, 맞아.
네, 잡을 수 있죠. 좋습니다.
오.
오.
세븐, 세븐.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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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아! 요게 부족했다.
아, 여기 너무 멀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천사를 믿고 다음부터 강하게 던져봐.
언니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사를 믿을게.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이 정도 봐주자.
아, 네, 여기 넘어왔어. 괜찮아.
맞아, 넘어왔어.
맞아, 맞아.
어.
화이팅, 화이팅.
우와.
오!
오! 잘한다.
가벼운.
아!
이거는 너무 팔이 나가.
네, 이거는 자, 사삼공 다시 시작하자.
어, 세븐, 세븐.
천사를 믿어.
천사를 믿어볼게요. 아, 너무 못 믿었나?
아.
아, 잠시만. 아, 아, 시작해볼게요. 아, 자고 일어나니까 실례가 있네, 이게.
자, 지금 지은 씨가 육, 이레 씨가 칠에 있는데 막상 막하입니다.
칠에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자, 일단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단계가 남은 가운데.
아, 이건 아닙니다.
네, 얘는 아까 한 번
아, 이, 이, 이 천사는
내가 육 번이야.
네, 육 번.
천사를 믿어.
천사 찬스가 한 번 있습니다.
아, 어. 자, 천사 찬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답을 많이 비교했어.
오!
착한 일을 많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언니 잘한다, 이거.
아, 어떡해.
아, 괜찮아.
천사가 언니가 넘어졌어, 천사가.
아니,
아, 미안해요.
전생에 착한 일을 많이 하셨나 봐요.
그러니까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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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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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 다섯 번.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착한 일을 많이 하셨나 봐요.
저희가 보이세요?
저희가 보이세요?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앞에 아무것도 없어. 그냥 스카이밖에 없어.
팔 번.
아, 뭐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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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선생님 착한 일을 많이 했군.
그런가 보다.
반말을 쓰네.
그런가, 그런가 봐요. 아, 그런가 봐요.
오!
예. 갑자기.
오! 에이, 이제 마지막 스카이만 남았어.
천사들의 영역에 온 걸
천사들의 영역에. 천사들의 영역에 온 걸 환영해. 글로 갈게요.
마음껏 던져도 돼.
어머나, 드디어 스카이에 왔어.
안녕.
안녕.
자,
이랬는데 선 넘어가면 이제 아- 아웃이에요.
맞아.
아니, 할 수 있어.
오! 다시 지은 언니.
나 몇 번이었지?
언니 칠 번.
칠 번.
어떻게 이렇게 금방 가고
너무 아쉬워.
오!
됐습니다.
네.
아, 미안해요.
할 수 있다!
이렇게 슬픈 노래가. 이렇게 슬픈 노래가.
팔 번. 오!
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돌아가.
오, 이제 스카이로 가세요.
스카이. 스카이로.
그냥
천사들의 영역에 온 걸 환영해요.
천사들의 영역에 온 걸
안녕.
자, 뒤로 던집니다.
와!
돌아주자. 오케이, 돌아주자. 천사들의 영역에 온 걸
환영해. 천사가 드디어 천사가 축하해줄게. 천사가 축하해줄게.
이게 아닌가?
천사가 축하해줄게.
자,
딴딴딴 딴딴딴. 물질 받았어요, 저도.
자,
고생했어.
이로써 제일 회 퍽징어 게임의 우승자는 박지은!
박새벽 씨.
명함이 없어졌네.
자, 최종 우승 상품을 주도록 하겠다.
내 거 아니야. 뭐야? 되게 좋아 보여.
어?
어? 뭐야? 열어보도록 하지.
열어보도록 하지. 무엇인가?
이걸 준다고?
뭐야?
야, 이런 건 줄 알았으면 나도 열...
열심히 했지.
열심히 했어. 우린 열심히 했지. 하지마. 이렇게
더 목숨 걸고 했지.
상품이 무엇인가?
아, 좋겠다.
톰앤톰스.
카드? 와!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맛있게 먹도록 하지요.
예, 저희 강아지 이름도 못 찍고 왔는데. 아, 이제 돌아가는 거야? 예, 축하해요.
축하해요.
자, 플로리들 다들 즐겼는가?
네. 네. 네.
네.
네. 네. 즐겼습니다.
자, 플로리들, 그러면 우리는 오늘 이렇게 함께 펍징어 게임을 하면서 할로윈 전야제를 해보았는데 우리 데뷔 후 같이 만든 첫 할로윈 아닌가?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퍼플키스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재밌게 즐겨줬으면 좋겠고 곧 자정에 공개될 우리 퍼플키스의 할로윈 버전 좀비 퍼포먼스 비디오 만관부 부탁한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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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을 예정이니까 꼭 보시오.
우리 스포를 지금 대화 스포를 하고 있어요. 자, 한 명씩 스포 동작 하나씩 하고 끝내요.
아, 아니, 같이 하자.
네. 같이?
아, 같이.
아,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은
여기 할래?
어, 오케이.
아, 어, 어, 했는데 왜 이렇게.
아, 아, 각자 원하는 파트.
어, 각자 원하는 대신 많이 하지 말고 딱 한 동작.
오케이.
한 동작만 이거 말까요? 뿅 이거.
하나, 둘, 셋.
아무튼 많이 봐달라.
많이
많이 봐달라. 망관부. 망관부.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댓글을 조금만 더 읽고 가도록 하지. 우리 사실 대구로 떠나야 하거든.
맞습니다.
자, It's fun.
It's funny. It's funny 니니니니니라고 달아줬다.
Happy
고마워.
Happy 예측도 안 된다고.
Thank you.
자, 자, 우리
이래랑 놀 사람이 사실 보였어요.
우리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무물 했던 거 기억나나요, 여러분?
응.
기억나요.
네.
어, 열 시에 톤업이시래.
그때 우리가 진짜 많이 했어요, 스포를.
그 사진들과 그 멘트들이 이제 저희가 좀비 버전, 약간 할로윈 버전 좀비 퍼포먼스 스포였다고 보시면 돼요.
맞아요. 그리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진짜.
맞아, 맞아. 진짜 무서워요.
진짜.
아, 이랬는데 안 무서운 거 아니야?
기대해도 좋아. 그니까.
우리 아직 안 보긴 했는데.
하나도 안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플로리?
그러니까.
어떡해. 아니야, 무서울 거야.
무서워야 돼.
플로리들 우리가 아직 좀비로 보여요?
좀 가까이 가줄까?
얼굴을 한 번도 못 봤잖아.
좀비가 아니고
혹시 얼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도 될까요?
요렇게.
이렇게 나온다.
오, 오케이.
아, 정말 새빨갛게 나오는구만.
나 팥 같다, 팥.
<laughs> 귀여워.
그거 보고 잠 못 자면 어떡해?
잠 못 잘 수도 있어요.
그러면 뭐 진짜 잠 못 잘 수도 있는데.
근데 잠 못 자면 계속 돌려보시고.
아, 잠 못 잘 수 있는데 또 나오는 게 있잖아요. 저희 시,
아, 그쵸 그쵸.
뭐,
그날.
신년회가 아니고 신년회 말고 이제 그 이 탄 느낌으로 뭔가, 나, 뭔가
아, 오.
맞아요, 맞아요.
나오잖아요.
아, 재밌겠다.
그걸 보고 마음을 이렇게 씻으면 됩니다.
맞아?
그거는 또 약간 귀염귀염한 거니까.
Yes. 지금 플로리가 약간 헷갈려하는 것 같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그 두 개를 약간 헷갈려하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다른 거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다르다니까.
약간 차이가 굉장히 있을
다르다니까.
음,
이런 거야.
예정이에요.
이거는
플로리 뭘 준비할 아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다
다 준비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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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아무튼 많이 봐줘.
오늘 하기스 사러 간대요.
하기스래.
매직스.
하기스. 저희 숙소에도 한번 보내볼게요. 저희도 봐야 되니까.
어. 네.
좋아 좋아.
사랑해.
플로리, 아무튼
사랑한다.
사랑한다요.
우리 다 같이
사랑해.
사랑한다요.
보내는 첫 할로윈 재밌게 보내자고요.
음.
해피 할로윈. 하나 둘 셋 하면 해피 할로윈 할까요?
해피 할로윈하고 끝낼까?
응.
좋아요.
오, 통했어 언니랑.
하나 둘 셋.
해피 할로윈.
사랑해. 잘 자.
잘 자.
사랑해.